동굴의 죄수는 가파른 오르막길을 통해 동굴 밖으로 나가서 연못에 비친 상, 동식물 등 여러 가지 것들을 본 다음 마침내 태양 자체를 보게 된다. 플라톤은 동굴의 비유에서 이성을 통해 선의 이데아를 인식해야 한다고 보았다. 악덕과 덕은 단순히 이성 또는 관념들의 비교에 의해 발견될 수 없다. 그러므로 악덕과 덕의 차이는 이것들이 일으키는 어떤 인상 또는 소감에 의해 식별된다. 흄은 덕과 악덕은 인상 또는 소감에 의해 구분된다고 보았다. 이성은 단독으로 개인의 선과 목적을 결정할 수 있는가? 오. 플라톤은 이성이 욕구와 기계를 다스리며 단독으로 개인의 선과 목적을 결정할 수 있다고 보았다. 영혼의 비이성적 능력은 이성적 능력과 반목할 수 없는가? X. 플라톤은 비이성적인 부분인 기계와 욕구는 이성을 거슬러 서로 반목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이성의 인도를 받아야 한다고 보았다. 이성은 단독으로 개인의 선과 목적을 결정할 수 있는가? X. 흄은 이성은 정념의 노예라 하여 이성은 목적을 규정하지 못하고 감정이 원하는 바를 실현하는 수단일 뿐이라고 보았다. 영혼의 비이성적 능력은 이성적 능력과 반목할 수 없는가? 오. 흄은 이성은 감정과 반목할 수 없으며 이성은 감정의 노예이므로 감정에 봉사하고 복종하는 것 말고 다른 어떤 역할도 없다고 보았다. 선은 사람들의 심적 반응에서 나온 가치 평가로부터 독립적인가? X. 흄은 선악의 근원을 이성이 아니라 감정에서 찾으며 선악은 시인과 부인의 감정, 즉 도덕적 감정에 있으므로 선은 사람들의 심적 반응에서 나온 가치 평가로부터 독립적이지 않다고 보았다. 오직 인간의 경험과 관찰만이 지식의 궁극적 원천인가? 오. 흄은 모든 지식의 원천은 경험과 관찰이라고 보았다.